W로 정리되는 한류 드라마 트렌드까지 보고 왔는데요. 시대의 흐름에 따라 드라마 트렌드도 많은 변화들이 생기네요. 자, 다음 시상 이어가 보겠습니다.
네, 드라마에 몰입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어주는 게 바로 OST가 아닐까 싶은데요. 이번에 시상할 부문은 한류 드라마 OST 상입니다.
아, 진영 씨는 배우지만 그 가수이기도 하잖아요. OST 욕심은 없습니까?
아, 욕심이 있지만 제가 드라마에 또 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욕심은 조금 거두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그래도 전 세계 지금 드라마 관계자분들이 보고 계실 텐데 네, 말 나온 김에 지금 좀 좋아하는 OST 한 소절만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지금요? <laughs> 그러면 제가 나왔던 노래, 그 드라마의 노래를 잠깐 불러드릴게요. 아마도 우린 언젠가 기억하겠지. 네, 기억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너무 잘하시는데요.
<laughs>
조만간 드라마에서 진영 씨의 노래 꼭 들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예, 너무 좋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올해에도 어김없이 많은 드라마 OST가 사랑을 받았는데요. 과연 한류 드라마 OST상 주인공은 누가 될지 궁금하네요.
네, 발표와 동시에 바로 무대에서 만나보실 텐데요. 김수로 씨 발표해 주시죠.
네. 서울드라마어워즈 2020 한류 드라마 OST상 동백꽃 필 무렵의 주제곡 영화_속에_나오는 주인공처럼을 부른 펀치 씨 축하드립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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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요, 필구든 동백씨든 절대 안 울려요.
이렇게 큰 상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좋은 음악 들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영화_속에_나온 주인공처럼 예쁜 단장하고 있어요. 창가에 가득 꽃들을 채우면서 그댈 맞이할게요. 음적이 들리는 그대 발자국 나를 깨우며 미소 짓게 해. 오늘 하루도 난 주인공 되어 그대라는 멋진 사랑을 만나 Wish you, need you, with you. 지금 이 순간 나는 너무 행복해. 이른 아침에 눈 뜨기 싫어도 그대 생각에 웃죠. 오늘은 어떤 일들이 생겨날까 기대하죠. 결말이 없는 이야기처럼 끝나지 않을 나의 이야기. 오늘 하루도 난 주인공 되어 그대라는 멋진 사랑을 만나. Wish you, need you, with you. 지금 이 순간 나는 너무 행복해. 가끔 꿈인 것만 같아 나의 모든 이 순간들이. 오늘 하루도 난 주인공 되어 그대라는 멋진 사랑을 만나. Wish you, need you, with you. 나는 이 순간 정말 너무 행복해. 그대 나를 꿈꾸게 만든 사람, 그대 나를 미소 짓게 한 사람. Wish you, need you, with you. 지금 이 순간 나는 너무 행복해.
네, 타고난 감성과 음색으로 드라마의 달콤함을 더해주는 펀치 씨의 무대 잘 봤습니다.
네, 드라마 수준도 점점 고퀄리티가 되고 있지만 OST도 못지않죠. 이래서 한국 드라마가 정말 많은 사랑을 받나 봅니다. 저도 재밌게 본 게 하나 있어요. 진영 씨가 최근에 출연하셨던 화양연화인데요.
아, 그 드라마 참 재밌죠. 네, 기억나요.
<laughs> 그때 이제 국민 첫사랑으로 떠올랐잖아요. 근데 이 드라마가 이스라엘에서도 그렇게 인기를 끌고 있다면서요.
와우.
아, 네, 감사하게도 그리고 신기하게도 이스라엘에서 많이 사랑해 주신다고 들었습니다. 네, 다음에 꼭 기회가 되면 이스라엘에 가서 팬분들을 좀 만나보고 싶네요.
아, 보니까 말이죠. 이 진영 씨가 K-팝 가수뿐만 아니라 배우로서도 아주 한류를 쫙 주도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내년에 서울 드라마 어워즈 그 2021에서는 말이죠. 진영 씨가 꼭 수상자로 참석했으면 좋겠어요.
네, 내년에 뵙겠습니다, 여러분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진짜 기대해 볼게요.